아, 홍보 영상 진짜 뭐하지?
아, 그러니까 진짜 할 게 너무 없는데 이건?
딱 뭐 홍보할 수 있는 그런 거 없나? 너는 국립대학교 하면 뭐가 먼저 생각나냐?
어, 학비? 국립대학교 학비 엄청 싸잖아.
아니, 그거는 홍보를 안 해도 다 아는 거고. 야, 이건 어때? 국립대학이 전국에 곳곳에 다 있잖아. 총 서른여덟 개인가? 있거든? 그걸 너가 다 방문을 해가지고 상징물 앞에서 지글지글인가? 어, 그걸 추는 거야.
어, 근데 그게 홍보랑 무슨 상관이 있어?
야, 봐봐. 국립대학교 얼굴이라고 하는 국립대학교 홍보대사가 국립대학교를 다 방문해가지고 거기를 상징하는 상징물 앞에서 엠제트 세대들한테 유행하는 춤을 추면 그것만한 홍보 영상이 없다니까? 전국에서 널 다 기억할걸?
어, 근데 그건 그냥 관종이라고만 생각할 것 같은데. 근데 춤추는 건 하은이 걔가 더 잘 추지 않나? 그냥 걔 시키자.
야, 안 그래도 우리 중에 화환이만 여잔데 이런 굳은 일 화환이가 다 하는 거 사람들이 보기라도 해봐. 순식간에 논란된다 너.
아니, 그럼 너가 쳐도 되는 거잖아.
아니, 나 최근에 내성 발톱 진단받아가지고 나 진짜 안 돼. 너희 내성 발톱 있는 사람들한테 지글지글 추라고 하면 진짜 바로 논란되는 거야. 일단 지금 춤이 너밖에 안 되니까 일단 이거를 킵을 해놓고.
이걸 킵한다고? 아니, 근데 그거 있잖아. 국립대학교의 고교학점제. 고등학생들이 대학교 수업 미리 듣는 거. 그래서 우리가 고등학생 몇 명을 섭외를 해서.
아이, 그거 안 되지 바보야. 지금 코로나인데 패널을 함부로 섭외를 하면 어떡해.
아니, 그거 참여하는 학생들 섭외하는 건데 코로나가 무슨 상관이 있나?
아이, 요즘 재유행 돌아가지고 문제가 얼마나 큰데. 너는 왜 이렇게 안전불감증이 심하냐? 너 진짜 국대온 사람들 다 그냥 논란으로 그냥 묻어버리는 거야. 이게 차라리 너가 교복을 다 입은 다음에 고등학생인 척 잠입을 해가지고 이 고등학생 신분으로 대학생들까지 다 친구 먹는 약간 그런 컨셉으로 가는 게 낫지.
그건 주작 영상이잖아. 야, 큰일 나.
아, 이 정도는 괜찮아. 그리고 문제 되면은 너가 그냥 책임을 지고 홍보대사를 사퇴를 하면 되는 거니까 별로 크게 문제가 안 돼, 이거는.
너도 교복 입지 않아? 그, 그 자취방에서 본 거 같은데.
아, 나 얼마 전에 교복 입고 에버랜드 갔다가 인증사진 찍어가지고 나 진짜 안 돼. 하고 싶은데. 난 이미 교복을 입고 컨텐츠를 한번 한 거잖아. 이거는 주작을 한 거를 걸릴 수밖에 없어.
아이, 허이. 뭐야? 뭐 하고 있었어?
어, 우리 홍보 영상 뭐 할지 짜고 있었는데 일단 석준이 거로 해가지고 두 개 나왔거든?
오, 진짜 아이디어 잘 짰는데? 아, 오빠, 그럼 이건 어때? 아, 그 국립대학교에서 평생교육 프로그램인가? 그거 진행하잖아. 이제 그거를 석준 오빠가 오십 년 동안 프로그램을 듣는 과정을 타임랩스로 찍는 거야.
와, 화은이 짬은 진짜 무시를 못하겠다. 이거 뭐 세대 간의 갈등 해결 뭐 이런 취지로도 완전 대박이네.
그치?
야, 아니면은 이제 국립대학교는 학점교류랑 공동학위가 가능하잖아. 그럼 이제 석준 오빠가 그거를 넘어서 세계에 있는 국립대학에 가가지고 그 차이점을 비교하는 거지.
와, 세계와 시대랑 맞는 영상 제작에 나라 간의 갈등 조정까지?
그럼 돈은 어떻게 되는 건데?
너 홍보대사 활동비 나오잖아.
오빠, 아끼면 똥 되는 거야. 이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오빠밖에 없어.
아, 내 생각에는 국립대학교 설명하는 거를 우리 그
크로마키. 또 그 크로마키 하자고. 아, 우리 요즘 너무 뻔한 토크쇼만 하는 거 아니야?
아니면 캠퍼스를 우리 돌면서.
캠퍼스 투어 브이로그 하자고? 홍보 영상으로?
그래. 뭐 그러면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지고 국립대학도 알리지 말고 홍보 사업도 그냥 진부하게 알려보자. 뭐 어쩔 수 없지 뭐.
그래, 뭐 국립대학교 홍보사업 못 알려가지고 국립대학교 지원율도 떨어지고 뭐 국가적 재난 일어나고 뭐 이런 거는 우리는 뭐 모르는 일이니까 그냥 좀만 더 노력을 하면 되는 건데. 아, 하나, 아, 이 때는 확실한 열정이 있지 않았냐? 아니, 석준은 왜 이렇게 파이팅이 부족한 거 같냐?
아, 이거 다 국립대 발전을 위해서 하자는 건데 하, 난 진짜 모르겠다 진짜로 이제.